엄마 어, 어, 사, 어, 김치 여기 있는데. 어 몰랐어, 몰랐어? 음, 음식에 술이 펀 음, 어. 어 음식의 음식, 그치, 그럼 그치, 음식과 술? 그치. 어 음식 술뭐 근데 승관이 왜 이렇게 뚱해졌어? 너무 어지러워. <웃음> <웃음> 그리고 이제 아 이거 우리, 우리 진짜 9년 했지. 와! <laughs> 아! <laughs> 괜찮아 괜찮아 도겸이 괜찮아. 무궁화 <laughs> <laughs> 꽃이 피었습니다. 나안 움직였어. 안에 내눈뜨딱 보이면 걸린 거야. <laughs> 진짜 안 움직였네. 갈게 디노야. 안올 거야? 알겠어, 그럼 한번더 해. 리그링. <듀기> 아 이거 어 진짜. 현재 38점 했잖아 형보다 빨리했잖아. 아니 같이 쳤잖아. 가이가이볼 그럼 이건 한번 봐주면 안 돼? 리더로서 한 번만 살려줘. 그러면은 15초 다시 세고 나겠다. 그러니까 더 다시 숨어. 그냥 하자. 가이가이볼해. 분량 안 나오지 않겠어한 번만 기회를 줘. 나한 번만 살고 싶어. 정말로 미안해. 나못 숨겠어. 무서워. 아 숨는 게 무서워서 페스 한 번만 해줘 그래 아, 알겠어 편지 비슷했잖아 그리고 아, 비슷했는데 네. 어, 오케이, 오케이.